안녕하세요. 작가와입니다. 이번엔 스터디 강의 캘린더 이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음, 파란색 메뉴는 로그인해야지 내용을 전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하지 않으면 음, 아예 페이지가 보이지 않거나 일부 페이지만 이제 볼 수 있고요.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스터디 강의 캘린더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위에는 모집 기간, 밑에는 첫 수업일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현재, 현재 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면은 뒤에 있는 날짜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모집 기간 안에서는 모임 장소로도 필터링 걸어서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온라인에서 한 번은 이렇게 만나거나 하니까 온라인을 클릭하면 온라인 모임만 보이고, 두 개, 세 개, 만약에 이제 서울과 온라인에서 한다면은 복수 클릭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터디에 참여하시려는 분이 이제 나중에 나한테 맞는 위치 그리고 방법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선택해서 볼 수 있고요. 현재 전자책 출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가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모집을 하고요. 그리고 첫 수업일, 이게 이제 첫 수업일만 정리가 되고 이후 세부적인 그 진행 일정이나 방법은 클릭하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팔 일 하루 동안에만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여기도 물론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세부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디테일한 내용을 보고 싶다 하면은 이 세부 내용 보러 가기를 클릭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렇게 아래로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은 여기에서 클릭을 한번 하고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이 같기 때문에 밑에서 확인할 수도 있고, 또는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디테일 페이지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 신청하기 클릭하거나 참고 유알엘, 이게 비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걸 작성하신 작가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넣지 않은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만약에 나는 멤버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스터디를 진행하거나 강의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여기 클릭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 좀 유의할 점이, 작가와에서 유통하는 개인 도서가 한 권은 있어야지 일단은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 공동 저자로 등록된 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 도서로 등록된 게 있어야 되고, 내 강의 등록하러 가기를 한번 클릭을 하면은 강의 개설 신청서, 예, 스터디 신청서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일단 강의명 또는 스터디명만 정리하면 됐겠죠. 그래서 뭐, 음, 전자, 전자책 출판 함께 해요.
네, 이렇게 하고 여기 나머지 것들은 이제 처음부터 다 넣지 않아도 되거든요. 별표 하나만 있으니까. 그래서 바로 지금 넣기가 어렵다라고 하면은 강의 개설 저장하기 한번 누르면은 일단은 작가님이 로그인 되어 있으면은 내용이 저장이 되고요. 이후에 이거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밑에 음, 이렇게 등록 강의 리스트가 보이죠? 얘를 한번 클릭을 하면은 그러면 내용이 비어져 있겠죠. 아무것도 넣지 않았으니까 요 안에서 수정하기를 누르고 이제 처음에 넣지 못했던 거를 넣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음, 온라인에서 주기적으로 만나 함께 글을 쓰, 그, 글을 쓰고 출판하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뭐 이렇게 하고 수정하기 한번 버튼 누르면은 이제 여기 이게 강사 소개, 이게 이제 작가님 이름은 써야 되겠죠? 작가와 요 정도까지. 나머지는 또 바로 하기가 어려우면은 그러면은 나중에 천천히 수정하고 보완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방금 전에 업데이트한 게 이제 내용이 반영이 되었고, 다 확인하고 아, 이제 더 이상 고칠 게 없다면 등록 확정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체크박스 누르고 클릭하고 확정을 하면 그러면은 이제 제출이 됩니다. 그러면 이후에는 내용을 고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수-, 숨겨져 있는 거는, 근데 나 이거 다 지우고 처음부터 하려면은 점점점을 누르면 삭제하기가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가 이게 진행 신청을 하시면은 이제 내용을 좀 더 논의하거나 뭔가 잘못 기입하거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작가님께 연락을 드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이메일하고 휴대폰 인증은 필히 되어 있어야지 연락을 드리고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다. 요약을 하면 이제 출판, 글쓰기 또는 도서 마케팅과 관련해서 스터디 또는 강의를 함께 하고 싶다 그러면 멤버로 참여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혼자 하시려고 하면 외롭고 좀 힘드실 수 있으니까 함께 서로 이렇게 독려하고 동기부여도 하면서 그러면서 글 쓰는 즐거움도 느끼고 출판도 하고 그리고 또 독자에게 책이 잘 전달되어서 그래서 이제 작가님한테는 이제 그로 인한 어떤 인세 수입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캘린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상입니다.